이 마이클 세일러도 그렇고 레이 달리오도 그렇고 초반에는 비트코인 또 암호자산에 굉장히 부정적인 인물들이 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시장에 이 확신을 가져가는 모습들을 함께 이 투자자분들이 보고 있노라면은 저희까지도 괜히 그런 좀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아요. 올해까지도 이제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적극 매수하고 있다고 표현은 했지만 사실 내년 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
네.
이 내년 혹은 앞으로 추후에 비트코인을 어떻게 전망할지도 궁금한데 레이 달리오는 이와 관련해서 좀 했던 발언들이 있을까요?
버핏은 이제 개별 주식에 투자를 많이 하는데, 근데 레이 달리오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어떤 거시경제의 흐름에 따라서 이 포트폴리오를 다각하는 걸 굉장히 중시해요. 그래서 주식뿐만이 아니라 통화, 그리고 채권, 이제 다양한 부동산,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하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로 이제 비트코인을 보고 있는 거죠.
네. 네.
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이제 10년 넘게 비트코인 최초의 블록이 채굴이 된 이후에 비트코인이 원형을 거의 유지하면서 해킹당하지 않은 채 유지가 된 것도 이제 크고요. 무엇보다 이제 달러 대비 이제 비트코인의 가치겠죠.
네.
사실은 이 레이 달리오가 달러를 되게 안 좋게 봐요. 심지어는 cash is trash. 이거 뭐 그 랩인가요?
현금은?
뭐 cash is trash 뭐 이게 운율이 좀 있는데 현금은 쓰레기다라고 <laughs> 얘기를 하는 정도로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지금 부채가 증가하면서 사람들이 빚이 많고 막 시중에 돈이 많잖아요.
<laughs> 네. 네.
그러면 결국 물가가 오르죠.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그만큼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때 이 달러를 너희들이 달러에 속으면 안 된다. 달러뿐만이 아니라 이제 법정 통화죠. 그 원화에 속으면 안 된다는 게 어떤 뜻이냐면 사실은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물건이라든지 우리가 투자하는 자산은 달러로 표시가 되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제 핸드폰이 뭐 50만 원이다, 뭐 100만 원이다 이렇게 표시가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 앵커님께서 적금을 하면 그 적금이 뭐 그 적금의 이율이 뭐 5%다 6%다가 이제 그런 걸로 그 달러 기준으로 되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.
네. 네.
예를 들어서 어떤 예금 통장이 있어요. 예금 통장에서 5%의 연 이율을 5%를 줍니다. 근데 인플레이션이, 그러니까 물가가 6%로 올랐어요. 그러면 실제로 돈을 잃은 거죠.
그쵸.
그런데 이제 일반 사람들은 내가 100만 원을 넣는, 내가 일반 사람들은 내가 1,000만 원을 넣는데 1년 후에 1,000만 원에 5%니까 50만 원이죠. 50만 원을 벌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 명목, 그러니까 달러의 그 명목 값을 보니까.
네.
그런데 인플레이션을 고려를 하면 인플레이션이 6%였기 때문에 돈을 잃은 거죠. 그래서 항상 그 달러의 명목 값에 속지 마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 적어도 당신이 투자를 할 때는 절대로 cash를 holding하는 것은 worst investment, 최악의 투자이기 때문에 그거를 헤지할 수 있는, 그 달러 손실을 헤지할 수 있는 다양한 이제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, 내가 보기에는 예전에 비트코인에 좀 부정적이었는데 몇 년 있다가 다시 보니까 비트코인도 나름 그런 그 헤지를 할 수 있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소량, 그러니까 많지는 않습니다.
네.
달리오가 사실은 가격적인 측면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니까 가격에 대해서는 그렇게 아주 긍정적으로 보지는 않는데 일단은 자산의 하나로서는 인정을 하고 있어요.
네.